이거 꽃다지예요. 노란색 꽃이 냉이꽃같이 피는 꽃다지. 꽃다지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는 냉이하고 같이 나오고 있네. 얘는 뿌리가 약해서 손으로 뽑아도 잘 뽑혀요. 꽃다지. 날씨가 따뜻해지면 얘가 파란색이 나고 지금 겨울을 지내서 조금 붉은색도 나와요. 꽃다지가 여기 엄청 많아요. 벌써 이렇게 노란 꽃도 나오는 것도 있고, 꽃다지 엄청 많네. 이게 데쳐서 나물로도 해먹고 된장국도 끓여 먹고 이걸로 전도 해먹더라고요. 이게 폐와 심장이 좋대요. 폐와 심장. 폐와 심장이 좋대요. 폐와 심장에 좋게 하는 기능이 있대요. 꽃다지. 정말 정말 잡풀인 줄만 알았던 이 꽃다지 예쁘게는 생겼어요. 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노란 꽃을 피고 있어요. 얘가 봄에 냉이하고 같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얘도 많아요. 지천에 널렸어요. 얘도. 큰 거만 뜯어가 볼게요. 얘는 호미도 필요 없고 그냥 손으로 따면 되더라고요. 겨울을 이겨낸 이 붉은색이 나는 꽃다지는 안토시아닌 성분도 많대요. 여기 엄청 많아요. 냉이도 큰 게 있어.
냉이도 조금만 있으면 냉이 밭도 다, 이거 밭도 다 갈아엎어야 되고, 조금 있으면 꽃 펴서 못 먹어요. 양지 바른 곳에는 다 노란 꽃을 피고 있어요. 예쁘죠? 꽃다지. 우선 깨끗이 씻으면서 뭐 할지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씻으러 갑니다. 소금, 고추.
꽃다지전 완성됐어요.
<laughs> 꽃다지 가지고 전했어요. 전. 꽃다지 전.
자, 꽃다지 가지고 전했다고 하는데 요것은 또 무슨 맛이 날지 제가 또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아우, 이것도 맛이 아주 좋아요. 그냥 계란말이 먹는 그런 맛이고,
계란말이? 웬 계란말이?
아니, 그러니까 전인데 계란말이 먹는 그런 맛이어서 아주 뭐 반찬, 이것도 반찬으로 먹기에는
뭐 꽃다지 특유의 맛은 없어?
네, 꽃다지의 특유의 맛은 안 나고요. 그냥 계란말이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아무 맛이 없다는 거잖아.
예, 맛은 꽃다지 맛은 안 나네요.
<laughs> 그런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예, 꽃다지가 그 자체 특유의 무슨 향이라든가 맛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